한 번은 이제 마누라가 이렇게 좀 배가 불러서 명절날 내려갔어요. 내려가 입덧도 하죠. 뭐 다섯 시간, 열 시간 가야 가는 거지. 뭐 도착되는 게 도착 시간이에요. 그리고 내려갔어. 이제 누나도 내려왔어요. 뭐 다 모이니까. 근데 이제 전을 부치고 막 면이 음식이 되게 많잖아요. 그리고 설거지를 해야 돼. 그러니까 이제 누나는 뭐 저기 신우 노릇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여자니까 부엌에 들어갔어요. 옛날에 했던 일이에요.
음.
근데 며느리가 딱 들어가, 그 누나가 먼저 들어갔어. 왜냐면 자기는 몸이 가벼우니까. 집사람 배가 부르니까 음. 딱 들어가니까 우리 엄마가 딱 하는 얘기가 야야 들어갈 사람 따로 있다.
아, 며느리인가요, 그게?
부엌에 들어갈 사람 따로 있다는 거예요. 며느리가 들어가야 되는 거지 시누이가 들어가면 안 된다는 거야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어.
근데 우리 엄마가 심술이 있거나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.
어.
그냥 평범한 사람인데 며느리 보니까 그러더라고. 야야 저기 들어갈 사람 따로 있다는 거예요. 아 민망하더라고 듣고 있는데.
어.
어떻게 했어요?
안 그러던 분인데.
가만히 있어야지 어떡해.
어머, 그때는 어리니까.
응. 가, 그때는 결혼하고 결혼을 허락해준 것만 해도 나도 고마운 거야. 끝까지 반대 안 하고.
어.
그래서 가만.
근데 상처받으셨을 건데.
상처받지. 그 마누라 지금도 그 얘기 하는 거야.
아. 지금도 해요?
네, 지금도 그 얘기 해요.
형수가 기억력이 좋구나.
응.
아니.